앞이 안 보여! 여기가 앞인가? 여기도 앞이다. 예, 놀랍게도 이십만 유튜버는 아니지만 실버 버튼은 두 개인 감제입니다. 아유, 퇴근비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에어컨 틀어, 이 개 같은 거 씨. 최고로 올려 씨. Hi hi hi.
제두 머리 마이크에 안 박게 조심해. 아까 부딪히니까 흔들리더라.
괜찮아, 요 안에 그게 있어. 목근 같은 게 있어.
왓찐 제두가 왔네. 진짜 대두잖아. 사장님 생각보다 머리가 크시네요. 크크크크크크.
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큰 머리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아, 뒤에 기대고 싶어! 뒤에 기댈 수가 없어 이씨. 야!
이런 말해도 되나 싶긴 한데 되게 하찮게 귀엽다.
뭐라고? 안 들려! 아유, 제가 이거를 인사해드리고 싶은데, 아, 하여튼 실버 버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! 야, 야, 퇴근해. 샷다 내려.
아, 저거 머리 묶은 부분도 있었구나.
여기 꽁지머리 있어요.
네?
여기. <laughs> 앞머리에 먼지 있다고요? 어디? 안 보여. 뭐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만들어진 이 십만 유튜브 실버 버튼 두 개 오늘 언박싱을 할 건데, 사실 이 상태로 언박싱을 해도 되긴 해요. 근데 이게 <laughs> 힘들어요. 아, 그리고 막 이거 막 유튜브 실버 버튼 하시는 분들 보면 다 여기에 얼굴이 보였습니다 막 그런 식으로 막 쓰더라고요. 아, 걱정 마세요. 여기 전화번호 없어요. 보여드린 거에 전화번호랑 다 지웠고, 지금 여기 적혀있는 주소로 가시면은 패러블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가서 인사하시든가.
뜯다가 손 자르지 않게 조심하세요.
다 뜯어왔습니다. 사고 칠까봐 다 뜯어왔습니다. 다. 그래서 뭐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 덕분에 실버 버튼을 두 개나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. 감사합니다. 뭐, 뭐 더 말해야 돼요? 열심히 살게요.
크고 무거운 가면은 사람 성질을 더 더럽게 만들어요.
자, 저희 빨리 언박싱 할까요? 스트레스, 아니, 아니. 와, 짜란! 와, 뭐야? 뭐야, 이 검은 거. 어? 얘가 끝이야? 어, 어, 여기 뭐 써있다. 야, 큰일 났다. 이거 어떻게 읽냐? 잠깐만. 야, 무슨 되게 나 불쌍해 보이지 않아? 이거 십만 버튼 받은 기념으로 하는 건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는데요?
어르신 돋보기 가져오셨어요.
아, 잠깐만. 나 이거 좀 잘 볼게. Your team. 오케이. 저희 팀 짱. 예, 쎄. 짱짱짱이래요. 감사합니다. 우와, 근데 실버 버튼 되게 작아진 것 같지 않아? 와, 대박. 이거 거울 대신 쓰면 되나? 이거 거울 대신 쓰면 되는 건가? 여기 방송 채팅창 보이지, 여기? 야, 웬만한 거울보다 좋은데? 오, 오호라. 오. 여기에 보면은 감제이 사이코드라고 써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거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와! 두 번째 거, 어, 이 채널은 이제 저희가 여러분들 원하는 쇼츠 브이튜버 감제이 싸이코드 채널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실버 버튼이 두 개가 생겼어요. 아!
프로 유튜버 쉽지 않다.
날고 지쳐버렸네. 크크크크크크크 샷다 내려.
내가 여태까지 봤던 실버 버튼 리뷰 내가 몇 개를 보고 왔거든? 그분들은 오 킬로그램짜리 대가리 쓰고 안 했잖아. 난 오 킬로그램짜리 대가리 썼으니까 몰라 봐줘 씨. 일단은 저 가면으로 좀 바꾸고 올게요. 와, 와, 존나 더워. <laughs> 와, 야, 아, 살겠다. 여기 뒤에 보임? 대가리 떨어져 있는 거 보임? <laughs>
앞머리 왜 이리 가발 같지 크크크크.
제 머리입니다. 제 실제 머리예요. 네, 하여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, 괜찮아? 너 말고 얘가 더 비싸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크크크크.